안녕하세요. K맨입니다. 이번 7월 달에 부동산 세법이 개정되면서 정말 그 논쟁이 너무 뜨거워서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이번 2020년 세법 개정안을 제가 쭉 보니까 우리의 전원생활과 밀접한 연관을 갖고 있는 개정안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개정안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총 두 편에 나눠서 오늘은 좋은 소식부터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자, 그럼 좋은 소식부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좋은 소식은 바로 농어촌 주택과 관련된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전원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농어촌 주택을 세컨하우스로 가지고 계신다면 굉장히 많은 혜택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존의 도시가 있는 상황에서 시골의 집을 샀을 때 그때 기존의 도시의 집을 팔면 양도세 감면 혜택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바로 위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먼저 보시고 이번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세법이 개정하는 전과 후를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도 간단하게 제가 다시 한번 요약을 드리자면, 기존의 도시에 집이 있는 사람이 농어촌 주택을 취득을 하게 되면 1세대 2주택이 되는 겁니다. 1세대 2주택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고 계시는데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농어촌 주택을 취득한다고 해서 주택수에서 빠지지 않습니다. 무조건 합산됩니다. 주택수에 무조건 포함됩니다. 간혹 주택수에서 빠지는 거 아니냐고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아닙니다. 무조건 합산됩니다. 다 주택자가 되는 거예요. 1세대 2주택이 되는 겁니다. 다 주택자가 되면 집을 팔 때 양도세 폭탄을 맞잖아요. 중과세를 내야 되는데 이때 만약 농어촌 주택으로 인정받는 시골집을 갖고 있다면은 그 사람이 기존의 도시의 주택을 팔 때 1세대 2주택이지만 시골집은 합산하지 않겠다. 그래서 1세대 1주택으로 간주하겠다. 그래서 1세대 1주택에 맞는 양도세를 매기겠다 하고 하는 게 바로 이 법입니다. 알았죠? 그 엄청난 혜택이 주어지는 게 바로 이 농어촌 주택에 관한 특례 제도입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취득 순서가 중요하고 매도 순서가 중요합니다. 취득 순서는 어떤 것부터 반드시 도시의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시골의 집을 농어촌 주택의 인정 요건에 맞는 시골집을 샀을 때 인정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시골의 집이 있는 사람이 도시의 집을 사잖아요. 이거는 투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투기로 볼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건 해당이 안 됩니다. 시골집이 있는 사람이 도시집을 산다면 아무리 도시집을 먼저 판다고 해도 양도세 감면 혜택 없습니다. 1세대 2주택의 중과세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매도 순서도 굉장히 중요하죠. 네, 도시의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시골집을 샀어요. 그리고 3년이 지났습니다. 그 다음에 도시의 집을 먼저 매도할 때 그때만 양도세 감면 혜택이 있지, 만약에 시골집을 매도한다. 이건 절대 없습니다.
시골집이 아무리 양도차익이 발생한다고 해도 시골집을 먼저 매도를 한다면은 무조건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는 그대로 적용받습니다. 따라서 도시의 집을 먼저 팔 때만 해당되니까 이 점 반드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더라고요. 꼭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 2020년 세법 개정안에서 이 농어촌 주택 관련돼서 어떠한 점이 바뀌었냐면요. 자, 보세요. 조세특례제한법 제99조 4항에 따르면 거기서 명시하고 있는 농어촌 주택의 인정 요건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가 크게 완화되었어요. 뭐냐면 바로 면적에 대한 요건입니다. 면적에 대한 제한 요건. 그게 바뀌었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 제99조 4항을 보시면 그 농어촌 주택에 대한 인정 요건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고 있거든요. 첫 번째, 지역. 두 번째, 면적. 세 번째, 가격. 네 번째, 보유 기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그 요건을 명시를 하고 있는데, 간단하게 첫 번째부터 보시면은 지역은 수도권이나 광역시를 제외한 읍면 지역이고, 여기서 참고로 알아두셔야 할 게 수도권이나 광역시를 제외한다고 하지만 만약에 근데 정말 수도권이나 광역시인데 접경 지역이 있어요. 접경 지역. 접경 지역은 정말 시골인데 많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데가 좀 애매하고 억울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접경 지역을 구제해주는 정책이 따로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정책은 해당 지역의 주무관청에 반드시 본인이 꼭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뭐 수도권이나 광역권 안 돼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접경 지역에 있는 분들은 직접 관청에 문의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요건이 중에 두 번째 요건이 뭐냐면 면적. 면적에 관한 요건이 있는데 기존에는 반드시 대지 면적이 660제곱미터를 넘으면 안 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660제곱미터면 200평입니다. 200평. 대지 면적이 농지 면적이 아니라 대지 면적 200평을 넘으면 안 된다고 기존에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이번에 2020년 세법이 개정되면서 이 면적에 대한 기준이 완화된 것이 아니라 아예 삭제되었습니다. 아예 폐지되었어요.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200평이 아니라 1000평, 2000평, 3000평 면적 제한 없이 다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인정이 됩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저는 잘했다고 봐요. 왜냐면은 기존의 시골의 대지 면적이 200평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클 수도 있지만 사실 시골 땅은요, 네모 반듯한 땅이 거의 없어요. 다 삐뚤빼뚤 세모지고 막 각이 져갖고 쓸모없는 땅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지 면적 200평이지만 정말 뭐 버린 땅 빼면은 100평 남짓한 땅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사실 좀 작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 면적 제한이 다소 완화되면서 저는 좀 현실화된 게 저는 굉장히 모든 전원생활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고무적인 소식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요, 면적 요건은 폐지가 됐는데 가격 요건, 세 번째 가격 요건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2억 원. 일반 주택은 토지, 주택 합쳐서 취득가액입니다. 취득가액. 토지, 주택 합쳐서 취득가액이 2억 원을 넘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한옥은 4억 원이고요.
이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이제 좀 많이 아쉬워요. 왜냐면은 토지건물 합쳐서 2억 원이면 사실 시골이라고 해도 건축비는 똑같거든요. 도시나 시골이나. 그 30평짜리 정말 뭐 주택 신축만 해도 최소 1억 5천은 넘는데 합쳐서 2억 원이면 조금 비현실적이지 않나. 이 2억 원이라는 금액이 사실 2009년에 이 법이 개정할 때 1억 5천에서 2억 원으로 상향 조정된 겁니다. 2009년에. 근데 지금은 벌써 11년이 지났습니다. 11년이 지난 지금 현재 2020년인데 아직도 2억 원에서 멈춰 있다는 게 조금 비현실적이지 않나, 조금 현실화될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좀 생각이 들고요. 다음 개정안에서 좀 이 점 좀 국회의원님들이 좀 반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고 땅값 지금 집값 엄청나게 올랐는데 아직까지 11년째 이걸 유지하고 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요건은 3년 이상 보유한다는 것인데 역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변함이 없고요. 이건 크게 중요치 않으니까 3년 이상 반드시 유지를 해야만 농어촌 주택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도 면적에 대한 제한이 없어졌다는 점, 저는 이거 굉장히 고무적이고 좋은 소식이 아닌가 해서 여러분들께 재빨리 제가 지금 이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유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 세법 개정안은 국회에서 다음 달 8월 말에 통과될 거예요. 100% 아마 통과될 겁니다. 통과되고 시행은 내년부터예요. 예, 내년부터. 그러니까 올해 말까지는 기존의 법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와 드디어 면적 풀렸다 하고 지금 올해 안에 사시면 안 돼요. 예, 내년에 시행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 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 말 듣고 올해 200평 넘는 거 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두 가지 더 개정된 게 있어요. 하나 뭐냐면은 첫 번째, 이 농어촌 주택에 관한 과세특례 혜택이 조세특례법 제99조 4항에 따르면 2020년 12월 31일 올해 말까지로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이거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거 연장될 수밖에 없다고요. 아니나 다를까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도 연장이 되었습니다. 2022년 2년 또 늘었어요. 12월 30일까지 또 연장이 되었고요. 아마 앞으로도 계속 연장이 될 겁니다. 이건 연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시골을 살릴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가 되는 법이기 때문에 계속 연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간혹 네이버 카페 같은 걸 보시면은 이거 올해 말까지라고 2020년 12월 31일까지라고 굉장히 조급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하나 더 개정된 게 있는데 이건 뭐 소소한 겁니다. 네. 지역 요건에서 기존에는 수도권이나 광역시 또는 투기 지역을 제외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었는데 이 투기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좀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투기 지역이 한 요 정도라면 조정 대상 지역은 이 정도로 좀 넓어요. 네.
이건 제외한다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는데, 사실 농어촌 주택 중에서 이 조정 대상 지역은 아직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총 3가지가 이번 세법 개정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끝까지 한 번만 들어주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뭐냐면은 이 세법이라는 게 매년 개정되고 있습니다. 네, 매년 개정되고 있고 또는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씩 끊임없이 꾸준하게 시시때때로 개정이 되고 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계속 개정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인터넷 블로그나 어떤 네이버 카페나 여러 정보를 취합하다 보면은 아직도 정말 오래전 세법이 그대로 최신 정보인 것처럼 둔갑해서 그대로 최신 정보라고 하면서 올라온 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특히 공인중개사 분들이 운영하시는 블로그들이 그냥 퍼가는 식으로 하고 마치 최근 법인 것처럼 이렇게 정보를 올리시는데 옛날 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굉장히 유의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뭐냐면요. 농어촌 주택에 관한 이 법률만 해도 이 면적 요건을 보잖아요. 그러면 제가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번에 보면서 어떤 블로그에는요, 대지 면적이 200평을 넘으면 안 된다고 제대로 명시해 놓고 옆에다가는 주택의 건축 면적도 45평을 넘으면 안 된다고 명시를 해놨더라고요. 주택의 건축 면적도 45평이 넘으면 안 된다는 법은요, 있었어요, 예전에. 하지만 2016년 세법 개정안에서 폐지됐습니다. 삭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2016년 세법 개정안이니까 2017년부터 시행되는 법안에서는 주택의 건축 면적 45평 이내라는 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정보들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터넷에서 접하는 정보는 여러분들이 직접 그 진위 여부는 직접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 세법이 꾸준히 변하고 있다면 이게 과연 최신 정보인지 직접 세법 조세특례 제한법 제99조 4항 치면 딱 나옵니다. 직접 확인하십시오. 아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보세요. 이번 대지면적 200평 삭제됐잖아요. 내년 가보세요. 내년에. 내년에 아마 분명히 온갖 블로그에서 대지면적 200평 이내여만 한다고 그대로 아마 인용하는 정보들 또 넘쳐날 것입니다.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저만 해도 사실 지금 이 농어촌 주택에 관한 이 영상을 지금 올해 초에 찍고 지금 몇 달 후인 지금 또 찍고 있지만 내용이 달라요. 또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올해가 아닌 내년에 이전에 찍은 제 영상을 본 사람이라면 정말 법을 또 오해하지 않을까. 네, 좀 걱정이 됩니다. 사실 법이 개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직접 확인을 하시는 것을 여러분들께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좀 많이 걱정이 돼서 그래요. 네, 안타깝습니다. 좀 이런 정보들을, 최신 정보들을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올리는 사람들이 좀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인터넷에 온라인 정보 반드시 직접 확인하시길, 검증해 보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컨하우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다소 안 좋은, 이번 세법 개정안이 다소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이 세법이라는 게 항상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좀 네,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2020년 세법 개정안이 세컨하우스에 미치는 안 좋은 점, 네, 그런 영향에 대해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케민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법이 꾸준히 바뀌고 있으니까 반드시 최신 업데이트된 법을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조세특례제한법 제99조 4항입니다. 직접 찾아보세요. 아셨죠?